안녕하세요. 이승민 목사입니다. 아까 예배 실황 때 인터넷이 원활하지 못해서 상당 부분 동영상이 손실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말씀 부분만 녹화하고자 자리에 앉았습니다. 원활하게 진행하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령 강림 후 열셋째 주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은 다니엘서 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이고, 서신서는 사도행전 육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복음서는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세 본문을 가지고 믿음과 하나님 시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이 사태로 인해서 교회가 많은 욕을 먹고 있습니다. 화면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이후 집단 감염 사례입니다. 와이티엔 뉴스에서 나온 건데 이 통계 자료를 보면 교회가 다른 종교 시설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은 숫자로 감염자를 나, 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 우리가 대면 예배를 다시 생각하지 않을래 않을 수 없죠. 예배가 중요하죠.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예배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지키려면 반드시 예배가 필요합니다. 예배 없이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모임에 힘써야 하는 것도 당연합니다. 모일수록, 자주 모일수록 믿음이 성장합니다. 행동경제학을 보면 어, 그 실험을 한 게 있는데 자주 모일수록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났다라는 이런 실험 결과도 있지만 이것은 지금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모일수록 우리 신앙이 커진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모임을 하기엔 어려운 현실에 놓여져 있죠. 그래서 아마도 지금 이때 알곡과 쭉정이가 구별되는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제목이 믿음과 하나님 시험입니다. 우리는 믿음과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물론 이것은 신앙이 없는 사람이나 열심히 아닌 사람, 그냥 종교인에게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즉, 쭉정이는 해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이러한 문제를 별로 신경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만 해당하는 이야기죠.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분들은 우리가 내가 알곡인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시험하는 사람으로 있느냐라는 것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나눌 구약 말씀이 다니엘서라고 했죠. 오늘 이 다니엘 말씀을 보면 이러한 우리의 문제를 짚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벨론이 남유다를 침략해서 남유다가 망하죠. 그리고 포로로 끌려갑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은 거의 다 지배층 사람이죠. 왜 그러냐면 포로로서의 가치가 있으려면 지배층 사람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다니엘도 포로로 잡혀갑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아시죠? 다 이때 끌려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때 다니엘을 끌려가, 끌고 갔던 이 바벨론 왕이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은 젊은 인재를 등용하기 위해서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도 그들을 교육시킵니다. 그때 뽑혀서 교육받은 사람이 다니엘이고 또 다니엘의 세 친구입니다. 이들은 느부갓네살이 아주 좋아했어요. 왜 그러냐면 느부갓네살이 꿈을 꿨는데 이 꿈을 해몽하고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찾다가 모든 사람들, 이 교육했던 사람들 다 죽이려고 했는데 이때 다니엘이 해결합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은 이 다니엘을 아주 좋아하게 되죠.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이 죽고 그 다음 왕이 누구냐면 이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인 벨사살입니다. 근데 이 벨사살 왕은 왕이 되자마자 아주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을 해요. 그것이 뭐냐? 예루살렘을 그 침탈하고 가져왔던 물건들, 제사 때, 거룩한 제사 때 사용했던 컵, 접시, 그릇 이런 것들을 가지고 흥청망청 자기들 인간의 욕망을 채우는 데 사용했습니다. 술을 마시고 막 잔치를 벌이고 하는데 그 그릇을 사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벨사살 왕이 잔치를 베푸는 그때 하나님의 손이 딱 나타나서 벽 뒤에 글씨를 막 씁니다. 이때 이 모습을 봤던 벨사살 왕은 혼비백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글씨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그때 이 느부갓네살 왕의 기도, 아니 꿈을 해몽했던 이 다니엘이 기억나서 이 다니엘을 부릅니다. 그래서 다니엘 보고 이 글씨가 무엇이냐? 한번 해석해 보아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때 그 글씨를 보고 해석할 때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국을 메대와 바사로 나눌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바벨론은, 이 바벨론 제국은 메대와 바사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하고 벨사살 왕은 다니엘을 총리의 높은 직위에 세워요. 그리고 벨사살은 죽게 됩니다. 그날, 그날 죽게 돼요. 그리고 이 갈라졌던 나라 중에 하나, 이 메대라는 나라의 그, 그곳의 통치자인 다리오가 제국의 왕으로 등극합니다. 그리고 이 다리오 왕도 다니엘을 좋아했어요. 왜 그랬냐? 이 사람은 정직하고 인품이 훌륭했어요. 그러다 보니 다니엘을 좋아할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게 문제였습니다. 이때 총리가 세 명이었는데 다른 이 두 명의 총리가 다니엘을 시기했어요. 그도 그런 것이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죠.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은 그곳에 있었던 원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포로로, 포로 주제에 우리보다 더 총애를 받는단 말이야? 하면서 시기하는 것이 당연한 모습이지 않을까 봅니다. 이런, 이런 모습에서 우리가 이겨내야 되는데 이겨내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두 명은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처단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세운 계획이 뭐였냐면 아무리 흠을 찾아도 찾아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이 선택한 것은 다니엘은 하나님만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것을 공략하자, 이런 모습을 보였던 겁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아양을 떱니다. 왕이시여, 법을 제정하여 앞으로 한 달 동안 왕만 섬기게 하여 왕권을 강화함이 어떻겠습니까? 만약 그 어떤 신이나 사람을 섬기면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사자굴에 넣는 금령을 세우시지요. 이런 말을 합니다. 왕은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기의 왕권을 강화하기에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겠죠. 그래서 다리오 왕은 그 조서에 도장을 찍게 됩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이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창문을 열고 기도를 합니다. 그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그림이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다니엘은 자기가 죽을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칙령으로 인해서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사자에 물려 죽었든 기적적으로 살아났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죽을 수 있는 상황을 알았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죽을 줄 알았음에도 기도했습니다. 이것을 빗대어 보면 우리가 어떤 환경이나 여건이 가로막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성전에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하는 이 믿음, 대단해 보이지 않습니까? 다니엘처럼. 그런데 여기에는 중요한 것을 잊고 있었습니다. 자, 코로나십구도 우리를, 우리의 성전 예배를 막을 수 없다. 여기에는 두 오류가 있는데, 하나는 이 예배와 성전, 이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예배 대 관계. 예배하고 관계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배가 중요할까요? 관계가 중요할까요? 둘 다 중요하죠. 물론 둘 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보자면 관계가 조금 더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관계가 중요하니까 예배보다 그 이 관계 회복을 하고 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형제와 싸운 일이 있다면 먼저 관계를 회복한 다음에 와서 제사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근데 여기에서 이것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관계가 중요하니까 예배보다 친구를 더 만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 이것은 이 말씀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틀어진 관계를 회복해야 된다 라는 이 말씀입니다. 자, 그럼 성전과 공동체 어떤 게 더 중요할까요? 이것은 공동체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율법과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예배 대 관계, 이것은 율법에 대한 이야기고 성전 대 공동체는 성전에 관한 이야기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사도행전에서 스데반이 거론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는 열두 명의 사도들만으로 사역하기에는 벅찼습니다. 그래서 섬김이 일곱 명을 뽑습니다. 성경은 집사라고 번역했지만 봉사자 또는 섬김이라는 말이 원어에 더 가깝습니다. 이 일곱 명의 섬김이들 중에 스데반의 이야기가 가장 먼저 등장합니다. 그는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다라고 사도행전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스데반은 유대인들에게 모세와 아니 모세의 율법과 성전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화면 하나 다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데반은 많은 길게 이야기했는데 그것을 간추려서 얘기하자면 성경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말하고 있으나 너희들은 하나님 말씀으로 이웃을 핍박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의 율법을 가지고 그들을 핍박하고 있는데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성전에 대한 이야기는 솔로몬은 자기를 위해 집을 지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은 사람이 손으로 지은 집에는 계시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솔로몬은 자기를 위해서 집을 지었으니 하나님이 그러한 집에는 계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이들에게 목숨과도 같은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이곳에 하나님이 계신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말을 듣고 모세와 그 하나님을 못 오겠다고 스데반을 죽입니다. 스데반이 말한 것은 정죄가 아닌 이웃사랑이고 성제가 아니 성전이 아닌 교회입니다. 그 무엇도 우리의 성전 예배를 막을 수 없다 라는 이것이 이 두, 이 두 가지를 모두 어기고 있습니다. 모여서 예배드리면 좋죠. 그러나 그것이 이웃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리고 공동체를 깨뜨리는 것이라면 자제해야 합니다. 다니엘의 신앙은 우리가 반드시 본받아야 하는 모습입니다. 목숨 걸은 신앙과 저들의 신앙은 완전히 다릅니다. 저들과 같다면 목숨 걸고 이스라엘 백성과 예루살렘으로 갔었어야죠. 그런데 다니엘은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자기 방에서 믿음을 지켰습니다.
동물원에 사자 우리에 들어가 다니엘처럼 지켜주실 거야 하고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물려 죽습니다. 이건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코로나십구는 걸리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대면 예배 드릴 거야. 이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는 전염병입니다. 이웃에게 피해를 입히는 것이죠. 이것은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행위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건물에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이런 건물은 사람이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공동체에 있습니다. 모세의 성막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었지만 솔로몬의 예루살렘 성전이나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그런 교회 건물은 인간이 편한 대로 지었기 때문에 그곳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은 가장 완벽한 성전이 어디입니까? 바로 여러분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공동체입니다. 즉, 하나님이 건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둘, 셋이 모인 공동체, 지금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가족 공동체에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사랑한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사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교회에서 가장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사람이 십일조도 철저히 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교회 일도 열심히 하면서 내 생각이 옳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목사나 장로들이 가장 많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사람이고 예수님은 이런 사람을 독사의 자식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림 하나 보겠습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이 복음 전파를 했더니 코로나 전파하고 자빠졌네. 이것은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외쳤던 것을 패러디한 것입니다. 인터넷에 보니까 이런 예수님의 이런 외침이 있어서 우리에게 하는 것과 같은 말씀인 것 같아서 한번 어, 성도님들과 함께 나눠보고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겸손하고 정직한 믿음의 사람을 보면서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내는 것 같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본 이 마태복음 본문에 보면 십 장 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평소 같으면 다니엘처럼 정직함으로 인해서 시기와 핍박을 당할 것입니다. 아까 그 이 총리 두 명, 나머지 두 명이 다니엘을 시기해서 죽이려고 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독사의 자식들 때문에 교회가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요즘이 아니죠. 실제로는 요즘이 아닙니다. 오래전부터 그래왔습니다. 오래전부터 그래왔는데 이 곪아왔던 것이 지금 이 시점에 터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터진 곳에 약을 바르지 않으면 덧날 수 있습니다. 우리 제월교회가 약을 바르는데 함께하는 교회, 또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있는 자리에서 정직하게, 그리고 소외된 사람들을 돌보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좋은 생각이 있으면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섬기고 이렇게 합시다 하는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함께 고민하고 또 함께 실천하는데 힘을 한번 모아봅시다. 그런 신앙이 우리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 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을 통해서 또한 깨닫게 하시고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내 마음과 심령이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말씀에 거할 수 있도록 임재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내 교만함이, 내 욕심이 혹시 이웃에게 상처를 주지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또 내 교만함이 공동체에 상처를 주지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앞에 정직하고 겸손하고 사람에게 인정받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삶의 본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조금 더 노력해서 좋은 또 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